예. 표정 씨. 본인의 퀴즈 능력이랄까? 이런 거 어때요? 많이 떨어진 편인데 몸으로 또 하는 게 있잖아요. 오늘은 어... 좀 열정녀라서 잘했어요. <laughs> 네. Carrot. 야, 너 진짜 어. 오해하고 받아. <laughs> 같이 뿜는 <먹는> 거. 오! 안 보여. 그렇죠. 해갈 수도 있죠. 화제화제. 어, 아유... 긍정 에너지 가진 분이죠. 바로. 표정이야 아육대 중심. 아육 아육대. 몸하 하고. 양대이다여기약 지금 열이에요. 기두 번은 말이죠. 뭔가를 보여주겠다. 와우. 표정. 오 마이걸의 효자. 힘은 제가 조금 센 수도 있어요. 아, 그래요? 네. Yeah. Uh, uh... yeah. 자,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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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자, 오, 오, 하셨어요. 여기 똑 3초 아 자, 아 정확히 돼야 됩니다 OX 중에 정확히. XO OX XO 아, OX OX 아, 아, 헷갈려, 헷갈려 헷갈려 X 정답입니다 정답 아 그런 편견은 버려야죠. 아. 아, 시마, 예. 시마, 시마. 아. 아. 자 빨리 빨리 자자일삼아네 끝. 어디가 앞인지도 모르겠어. 이거야 이거야. 더 보세요. 자 여기까지 보고 효정씨가 나왔어요. 자 효정 씨 역시 얼굴 가립니다. 응? 자 봅니다. 1초 동안 자 작품 감사 하세요. 작품 감사. 아자 조용히 하세요. 내가 생각하는 그건가? 네요. 단어 한 번만 말할 수 있어요? 네 단어 한 번만 가능합니다. 자 잘생기지. 시간 됐습니다. 덮어주시고요. 단어 하나 뭡니까? 캠핑 캠핑 아 캠핑 아아이 중에 이 작품 중에 뭘 보고 특히 아 알았어요? 이거랑 이거요. 아